자, 우리 본주님 거 들어왔는데, 자, 여기서는 이제 뭐를 할 거냐. 제가 얼마 전에 전설 제일검에 대해서 이제 영상을 한번 다뤘던 적이 있죠. 또 그 전변 제일검 영상에 어 이제 우리 형님 캐릭의 닉네임이 댓글로도 많이 달렸다고 합니다. 예, 그래가지고 우리 본주님께서 직접 연락을 주셨어요. 예, 연락을 주셔가지고 일단 한번 들어와 봤거든요. 일단은 형님들, 야, 진짜 이게 스펙이 장난이 아니다. 근댐이 삼백삼십이인데요? <laughs> 야, 이거 뭐야. 물론 여기서 그때 그 본주님이랑 달랐던 거는 뭐냐, 뭐 이제 스펙을 한번 다 보긴 하겠지만 그, 그 전에 앞선 본주님은 이렇게 신화가 하나도 없었어요. 뭐 신화 저기 뭐 변신 뭐 인형 스킬 뭐 하나도 없었는데, 우리 본주님은 어쨌거나 이제 안타라스는 하나는 있습니다. 네, 안타라스는 있으시고 신화 스킬도 일단은 두 개가 일단은 보유 중이긴 하네요. 근데 아직 변신이 변신이 전설급이신가봐. 레벨도 구십일 레벨에 칠 퍼센트. 어, 경험치도 일단은 상당히 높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야, 장비랑 이런 게 나도 좀 많이 기대가 된다. 우와. <laughs> 자, 일단은 십일 에보르타인 장검, 그 다음 육지위관, 오발라, 나그세 두 개, 나장, 포세이돈의 방패. 야, 이거 착용하고 있는 분은 실제로 처음 봅니다. 오짜리 포세이돈의 방패, 피브이피 리덕 세팅 일단은 다 돼 있고요. 팔견갑의 팔티 현재 이렇게 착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형님들. 다음 장. 야, 여기도 그냥 살벌하네. 축칠검기, 축칠불기, 칠사신, 육대목, 축칠용반, 축칠용반, 무려 팔짜리 글루딘의 저주. 그 다음에 반지 또한 팔짜리 사신의 반지. 그 다음에 팔찌 플러스 팔 드래곤의 팔찌, 방어 팔찌도 플러스 팔. <laughs> 야, 방어 팔찌 이거 뭐냐? 팔방 팔이면은 여기서 올라가는 reduction만 일단 다섯 개, 데미지 감소가 무려 오 퍼센트, 스턴 내성 구 퍼센트, 어, 요렇게 됩니다. 야, 근데 방어 팔찌인데도 근댐이 이렇게나 높게 나온다고? 어, 저도 이런 근댐을 봤을 때 형님들 용사 팔찌인 줄 알았거든. 용사 팔찌면은 이게 한 삼백사십 가까이 나온다라는 소리잖아. 자, 다음은 뭐 이룬, 육룬, 축칠수, 축칠회복, 그 다음에 축육 활용수정. 예, 수정도 일단은 뭐 상당히 상타치죠. 뭐 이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 뭐 문양, 수호성 이런 거는 뭐 거의 다 전부 다 풀이지 않을까, 예, 싶습니다. 자, 쭉쭉 한번 볼게요. 일단은 신화 세인트 퍼니셔도 일단 일 강이 됐습니다.
신화 스킬 일 강, 그 다음에 전설 일 강 일 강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뭐 세인트 슈프림, 예, 당연히 있고, 어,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도 사 강, 사 강, 삼 강, 일 강. 어, 강화가 max가 두 개네요. 변신이 그러면은 제일 궁금한데, 예, 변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우리 본주님 캐릭 들어왔을 때 이 형님 뭐 도펠 변신 아니었냐 어, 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신 분들이 있었는데 신화가 일단 없습니다, 형님들. 네, 신화가 없어요. 그래서 이 형님 스펙으로만 보면은 거의 뭐 도펠급 이상이거든요, 사실. 스펙이 워낙 단단해가지고 어, 우리 본주님이 이 캐릭이 유명한가봐. 저도 닉네임을 예전부터 많이 들어봤어요. 그래서 이 형님은 어, 항상 이변신으로 다닌다고 하길래 무조건 이 형님은 도펠이다 라는 그런 뭐랄까 루머가 좀 많이 돌았, 돌았거든요. 네, 근데 도펠이 아니라 찐으로 그냥 암흑령 아툴입니다. 네, 찐이에요, 찐. 그래서 전설 변신 장판 보면 스무 개 상당히 좋죠, 전설 장판. 자, 영웅 같은 경우에도 칠십팔 개입니다. 거의 뭐 웬만한 변신들은 다 갖고 있다라는 소린데, 보면은 뭐 각성도 뭐 다 돼 있겠지, 솔직히. 보면은 각성 뭐 중간중간에 하나 빈 거 웬만하면은 거의 다 돼, 다 돼 있습니다. 오, 지옥의 잭오랜턴도 있고, 뭐 다른 거 쿠작도 물론 뭐 당연히 있고. 야, 검은 토끼 소녀 쿠작 그냥 뭐 다 갖고 계시네. 이제 딱 그게 가장 궁금하겠죠. 여기서 신화를 몇 번 실패를 하셨나, 네, 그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세 번입니다. 열세 번. 아, 본주님 요거 어, 조금만 더 하시면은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저도 열네 번째인가 신화 변신이 떴거든요. 네, 지금 열세 번 정도 하셨으니까 어, 아마 다음번에는 신화가 나오지 않을까, 네, 싶습니다, 형님. 네, 조금만 힘내시고요. 자, 다음은 인형입니다. 인형은 일단은 안타라스 각성이 하나 있긴 있습니다. 안타라스 각성이고, 어, 자, 일단은 계속 보면은 어, 전설 인형 장판도 물론 열 개 장판 상당히 좋죠. 영웅도 서른한 개. 야, 영웅 인형 장판도 그냥 검은 만보토끼, 각성 손오공 딱 세 개 빕니다. 세 개. 아누비스, 푸른드레이크, 천상기사. 희귀는 뭐 금빛 엔디아스까지 뭐 다 풀이죠. 성물도 일단은 이전성, 이전성에다가 영웅 장판도 전부, 예, 풀인 상황입니다. 눈꽃 결정 빼고. 희귀도 아, 이것도 싹 다 풀이네. 지구라트 양손검도 뽑으셨고, 뭐 쿠작의 방망이, 초콜릿 상자는 심지어 지금 중복이 한 장이 또 있네요. 야, 심지어 이거 포레 낚시소년꾼 얘도 나왔네. 자, 일단 보면은 힘이 무려 열일곱 개, 야, 덱스는 열두 개, 콘 여덟 개, 인트 열세 개, 근데미 오십일, 금명 오십.
와, 돌았다. 와, 원거리 컬렉도 뭐 마흔네 개, 마흔세 개, 물리방어력 삼십삼 방, 피통 사천칠백구십오, 대감무시가 무려 이십이 퍼센트, reduction은 열여덟 개. <laughs> 자, 이 정도면은 어떤 어떤 컬렉을 했는지 좀 비싼 템 위주로 잠깐 체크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형님들. 일단은 기본적인 건 뭐 다 돼 있겠죠? 대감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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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댐 감소, 각인 세트도 일단은 다 했고, 스턴 내성, 스턴 적중. 야, 칠짜리도 다 돼 있네. 칠짜리, 칠짜리, 그라시아도 칠짜리가 다 돼 있어. 자, 무려 세븐틴 원, 세븐틴 원 칠십일 퍼센트. 와, 진짜 돌았네. 자, 문양 일단 뭐 에바풀, 파그리오 뭐 다 풀이겠죠. 그 다음에 마프르도 전부 풀, 사이아도 세 개, 그랑카인 하나, 그 다음에 아이나사드 두 개, 실렌, 와, 실렌도 전부 다, 다, 다 뚫었어. 야, 실렌도 일단은 자물쇠 다 뚫렸네요. 뭐 수호성도 뭐 이거는 사실 뭐 볼 게 없겠죠. 전부 다 뚫렸겠지. 요거 지금 하나 남았고, 아툰, 어, 아툰도 일단 하나 남았고, 질리언 풀, 크리스터도 위에 아래 요거는 남겨두셨고, 이실로테는 뭐 일 강도 하셨고, 네, 요 정도가 됐습니다. 숙련도 근댐 두 개. 야, 자기도 백작이다. 야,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엘릭서도 뭐 보나마나 전부 다 풀일 겁니다. 네, 사십오 개, 열 개 전부 다 max죠. 그 다음에 하프엘릭서도 무려 천칠백구십이 개네요. 야, 천칠백구십이 개? 다 하셨겠지 뭐. 적중내성, 피통, 리더, 공포내성, 근해피무시, 피브이피 리더, 스펠파워, 근댐, 원댐, 마댐, 암흑내성, 피브이피 데미지 감소, 지속 데미지 감소, 속성 데미지 reduction. 야, 천칠백 개 가량은 돼야 뭐 웬만한 저기 그 이제 피브이피 이런 옵션들은 이렇게 다 할 수가 있나 보네요. 자, 이래서 잠깐 상세 정보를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힘은 일단은 백십삼이 나옵니다. 힘 백십삼, 콘 사십, 인트 사십오, 일단 요 정도 나오고요. 네, 명중은 무려 삼백팔십일 퍼센트입니다. 삼백팔십일 퍼센트. 그 다음에 뭐 대감무시가 무려 사십 퍼센트. 네, 요것도 지금 상당히 높은 수치죠. 대감무시 사십 퍼센트. reduction이 무려 <laughs> 이백오십육입니다, 형님들. <laughs> 이백오십육, 스적 백육십일 퍼센트, 내성 백육십삼 퍼센트. 네, 요렇게 나옵니다. 요렇게. 오, 인벤에도 일단은 지금 뭐 보면은 육파프도 있고 오발라, 그 다음에 뭐 사냥 세팅으로 추고지룡 육 층, 칠 층, 팔, 구십, 부적도 있으시고, 커검에다가 팔성티, 칠성장 경갑, 뭐 투망, 에카세, 추고 성장 팔찌, 성장 오른. 야, 일단 뭐 이렇게 되네요. 야, 이거 봐봐. 코인 상자가 무려 오백사십사 개. <laughs> 일단은 내 캐릭터 형님들 그러면 잠깐 때려만 볼까? 뭐 피도 못 뺄 것 같긴 한데 갑니다. 쓰리, 투, 원. 아, 아, 진짜 씨. 뭐 어느 정도 예상을 하긴 했는데, 야, 그러면은 반대로 제가 한번 맞아볼게요. 자, 갑니다. 얼마만큼 빨리 녹일 수 있는지. 자, 때려볼게요. 우와, 씨. 졸라 세네. 바나 형님 갈게요. 자, 찐텐으로 갑니다.
버프 말고 형 하고 싶은 거 다 해.
어. 자, 갑니다.
하나 형님 제가 이십 초 동안 먼저 칠게요가 맞지?
아이, 마르바, 이 쌍놈 새끼야. 아니, 형님 왜 변신을 안 하냐고! 형님 왜 노변신으로 하냐고! 아씨! 나 신화 변신인데 전설 변신물한테 노변신으로 지는 게 말이 되냐? 야, 진짜 어디 쥐구멍에라도 숨고 싶다 진짜.
어떤데?
아우, 쪽팔려 씨. 저 형님 거 진짜 신화만 나오면은 그냥 어? 그냥 으리으리해질 것 같은데?